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제 레위기 반 접어서 후반부에 해당하는데요. 레위기 17장 1절부터 9절까지 제가 읽고 17장 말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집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레위기는 전체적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앞부분과 뒷부분 두 파트로 나누어지는데, 거기가 16장까지, 1장부터 16장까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대한 규례입니다. 5대 제사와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리러 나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의 기쁨이죠. 마음의 자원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을 얘기하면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 부정에 대한 것들이 이제 16장까지 꾸준하게 나와 있죠. 어떻게 정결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를 말하고 있는다면, 이 17장부터 27장까지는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백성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 그래서 to the people, 백성에게 나아가는 삶에 대한 규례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훨씬 더 밀접해 있고요. 요즘으로 치면 제자훈련, 생활훈련과 같은 내용이 17장부터 27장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는 적용점이 아주 많다고 여겨집니다. 그 중에서 16장과 17장이 거의 중앙에 있지만 해석도 어렵고 오해도 많은 부분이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 17장 특별히 피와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오해들 되어서 해석을 꺼리거나 피해가는 본문이 바로 17장이기도 한데 오늘 짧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7장도 두 파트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1절부터 9절까지 짐승을 잡을 때 회막문 앞에서 잡아야 된다. 진영 안에서나 진영 밖에서나 다른 곳에서 잡지 말고 짐승을 잡는 곳이 회막문 앞에서야, 회막 앞에서 잡아야 된다라는 내용, 그리고 그것을 먹을 때 어떻게 먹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언제 고기를, 짐승을 잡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먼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 속죄제, 속건제를 드릴 때, 그리고 화목제를 드릴 때 잡죠. 번제를 드릴 때는 다 태워버리니까 당연히 제사로 드리니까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짐승을 제단 앞에서 잡지만, 그러나 내가 고기를 먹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배가 고파서 혹은 기력이 떨어져서 고기를 먹고 싶으면 그냥 옛날 같으면 마당에서 잡기 쉽고 개울가에서 잡기가 쉬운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든지 짐승은 하나님 앞으로 끌고 와서 하나님의 제단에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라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화목제로 제사를 드릴 때, 화목제로 제사를 드리면 기름과 피는 다 버리고 고기는, 짐승들의 고기는 자기들이 먹는 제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목제로 드려야 되는데, 고기 한번 먹으려고 하면 이 짐승 한 마리를 잡아서 당일이나 이틀에 다 먹게 되는 꼴이 되는 것이죠. 화목제의 규례가 어떤 것인지 살펴보셨겠지만, 내가 지금 소고기가 먹고 싶다 혹은 돼지고기가 먹고 싶어서 우리 집에 기르던 송아지나 어린 염소를, 양을 잡았습니다. 잡아서 보통 집이면 한 마리 잡아서 한 달도 두고 먹고 두 달도 두고 먹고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화목제로 드리면 어떻게 하냐면, 감사의 화목제물은 당일에 다 먹으라고 그러고, 또 자원하는 화목제물이나 소원의 값으로 드리는 제물은 이틀 안에 다 먹어야 됩니다. 소 한 마리를 잡아서 한 집에서 이틀에 다 먹을 수가 없죠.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네, 나눠 먹어야 되는 거죠. 우리 집에 감사한 일이 있어서 송아지를 잡았으니 나눠 먹고, 또 저쪽 집에 감사한 일이 있어서 염소를 잡았는데 나눠 먹고, 그렇게 다 나눠 먹어야 하는 규례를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을 현대사회에서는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요즘 우리는 식육점에 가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싱싱한 고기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냉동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또 생고기도 유통을 잘하기 때문에. 그러나 3500년 전에 고기를 먹고 싶어서 고기 짐승을 잡았다면 그 짐승은 빠른 시간 안에 먹는 것이 위생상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 지역 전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대구에, 여기가 대구잖아요. 대구의 지방공무원 면접시험 문제에 대구를 대표하는 음식 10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구 오면 이 10가지를 검색해서 먹어보시면 이 먹방 투어로는 나쁘지 않을 텐데 그 10가지 중에 하나, 다른 지방에서 먹기 힘든 음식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이 생고기라는 게 있습니다. 막고기라고도 하고 경상도 말로는 뭉티기 고기라고도 하는데 대구 근교 군위, 의성, 봉화 근교에 싱싱한 소를 잡으면 이 유통이 잘 되는 가장 가까운 대도시가 대구이기 때문에 이 고기를 소를 잡자마자 가장 맛난 부위를 날로 양념해서 먹는 육회보다도 더 싱싱한, 그래서 이 뭉태기 고기를 먹고 남은 걸로 육회를 만든다 그래요. 그만큼 고기 신선도가 좋아서 그거 먹으러 대구까지 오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여러분 이게 짐승을 잡아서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그렇게 먹지, 이걸 들고 서울까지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선도가 떨어지겠죠. 그런데 하물며 3500년, 뭐 3500년까지 거슬러 갈 것도 없이 동남아시아나 좀 더운 지방에 가서 이 재래시장의 식육 코너에 가보면요, 대부분 잡은 짐승들은 며칠 안에 다 소화를 합니다. 소화를 하지 않으면 제가 가서 보니까 자전거나 오토바이에 실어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팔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 잘못된 음식을 먹고 식중독으로 <clears throat> 공동체 전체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빼고 바로 먹지 않으면 안 되던 시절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위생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므로 제단 앞에 끌고 와서 먹음으로 이틀이나 하루 안에 다 해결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제단 앞으로 끌고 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짐승을 먹을 때 그걸 나 혼자 먹으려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잡아서 그걸 뒀다면 아무래도 사람 마음의 욕심에 좀 더 오래 두고 싶지 않겠어요. 나눠주지 않으려고 사흘이나 나흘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냉장고에도 보면 유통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유통기간이지 음식에 상하는 기간이 아니니까 하루 이틀 더 지나서 먹는 거 문제 없잖아요. 이런 형태로 각자가 알아서 짐승을 도살하게 되면 그 짐승을 먹을 때에 그 역병이 쉽게 돌게 되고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받게 되기 때문에 모든 짐승은 신선한 상태에서 공동체가 나눠 먹는 방식으로 회막 문 앞으로 끌고 와서 제단에서 짐승을 잡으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짐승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고 하는 이유를 레위기 17장 7절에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하죠.
식용 목적이었든지 제사 목적이었든지 짐승 도살 방법에 있어서 이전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것을 생각하게 하는 구절입니다. 이전에 했다는 거죠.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죠. 그래서 모든 종류의 짐승을 잡을 때는 회막 문 앞으로 끌고 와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입회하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 여기 우리 번역에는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라고 되어 있지만 NIV 영어 성경에 보면요, goat demons라고 되어 있습니다. goat demons. 그러니까 염소 귀신이죠. 공동 번역에도 염소 귀신이라고 번역되어 있고, 특별히 이제 염소 귀신이라는 이 표현을 고대의 신화에 보면은 사티로스라고 하는 사탄이라고 인터넷에 쳐보면 사티로스라고 하는 고대 신화에 등장하는 마귀의 귀신의 형상이 얼굴은 염소 모양으로 생겼고 상반신은 사람이고 하반신은 염소인 것이, 그것이 이제 사티로스라고 하고 염소 귀신, goat demons라고 하는데, 여기 숫염소를 그 표현으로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 숫염소의 상들을 보면 남근이 흉측하고 고대 사회에 참 음란할 만큼 흉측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영박물관이나 루브르, 바티칸 박물관, 뭐 그리스 신화관에 가보면 이 그냥 사티로스라고만 쳐봐도 저속한 형태의 염소 귀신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미 이스라엘 당시에 이런 귀신들이 있었고 음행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숫염소를 음란하게 섬겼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우상숭배를 음행에 비유하지만 우상숭배 그 자체가 상당히 음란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매춘, 매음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이게 왜 숫염소 섬기는 것과 음란이 연결되는지를 좀 거슬러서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 처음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육식을 허락한 시점은 창세기 9장 이후에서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로 8명의 가족이 이 땅에 다시 땅으로 내려왔을 때에 이 땅에서 다시 살게 되면서 하늘의 비가 다 쏟아지면서 지각 변동이 일어났죠. 그때부터 그 이전에는 채식이 주식이었습니다. 땅에서 나는 열매를 먹고 살았는데 생태계가 완전히 뒤죽박죽이 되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와 힘을 공급하기 위해서 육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약육강식이 노아 홍수 이후로 시작된 거죠. 그 이전에는 아마 사자도 풀 먹고 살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사자들이 어린 양과 함께 뒹군다고 그랬잖아요. 창조 질서가 회복되면 타인이나 타자의 생명을 해하여서 나를 살게 하는 이런 이 식육 제도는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 아무튼 그 홍수 이후로 우리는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를 육식에 의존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요즘도 무더위에 기력 떨어지면 보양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고기 먹습니다. 소고기 먹죠. 또는 닭고기 먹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노루고기도 먹고 염소고기도 먹고 소위 보양이라는 표현을 넣어서 뭐 땅에 기는 것도 먹고 멧돼지도 먹고 닥치는 대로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먹거리의 끝을 곰곰이 묵상해 보면 시작은 약해서 먹는데 근데 이런 걸 계속 즐겨 먹는 사람들의 먹거리의 끝은 음행으로 끝나더라라는 거죠. 정욕을 불태우는데 이 먹거리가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몸에 좋은 게 아니라 정욕에 좋은 것들로 가득 채우게 되는 것이 인간의 먹거리의 욕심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란과 정욕의 제물이 바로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초대교회 때도 이방인의 할례와 관련해서 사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떤 결론을 내렸느냐 하면 사도행전 15장 20절과 29절에 보면요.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라고 하는 그 이유도 바로 음행 때문입니다. 염소 귀신, 숫염소라고 하는 이 우상의 형상이 대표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먹는 것을 이 정욕으로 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시대를 생각하면요, 어른이고 아이들이고 너무 잘 먹습니다. 예전에는 살기 위해서 먹지만 이제는 그 삶의 질을 위해서 먹고 좀 더 나아가서는 그 먹거리가 정욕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는 것에 상당히 유감스러운 것을 금할 수가 없죠. 지구 반대편에서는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이 수억인데, 그런데 이곳에서는 더 먹고 더 정욕을 위해서 먹으려고 하는 것. 그러니 뭐 어른은 먹고 더 먹어서 정욕에 나쁜 쪽으로 이 에너지를 쓰는가 하면 어린아이들도 부모님들이 짠해서 이렇게 저렇게 많이 먹였는데 먹이다 보니 너무 먹이니까 이 아이들이 에너지가 넘쳐나서 딴짓하고 그 에너지로 밤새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고 그 쌈박질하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금식 한번 해보십시오. 금식하면 제일 먼저 없어지는 욕구가 정욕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만 조절해도요, 경건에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생존을 위한 먹거리가 정욕을 위한 먹거리로 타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음식 먹을 때 제단 앞으로 가지고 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모든 음식을 기도하면서 먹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할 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라고 얘기했던 것이나, 우리가 물 한 잔 마셔도 기도하면서 물을 마시는 그 이유는요, 그 앞에 경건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욕으로 빠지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이제 잘 먹었으니까 이 에너지를 써보자는 거죠. 오늘 이 사회가 왜 이렇게 음란해져 있습니까? 정치인들이 왜 성접대를 하고 향응을 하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 정욕을 향해서 나아가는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와 관련되어 있지 않은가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식사하실 때마다 먹는 것이 나의 생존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제단 앞에서의 식사 생활 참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짐승을 잡을 때 제단 앞으로 끌고 와서 여호와 앞에서 잡아서 화목제물로 드려 향기로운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공동체를 건강하게 하는 겁니다. 나만 배불리는 게 아니라 이 고기를 나눠 먹기 때문에 이웃이 함께 배부르고 가난한 자가 없고 주린 자가 없도록 하는 이 먹거리 식생활이 참으로 귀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10절부터 14절을 잠깐 살펴보면요. 이 피를 먹지 말라라는 이 피의 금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해석이 좀 어려워서 많은 해석들을 하기도 하는데, 함부로 아무 데서나 함부로 짐승을 죽여서도 안 되지만 그 죽인 짐승을 먹을 때 피를 먹지 말아라 라는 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창세기 9장에서도 9장 4절에 산 짐승을 먹어도 되지만 피채 먹지 말라, 피는 생명이라고 하셨고, 17장에서는 그렇게 먹지 않으면, 피를 먹거나 제단 앞에서 짐승을 도살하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라는 말을 4절, 9절, 10절, 14절에 여러 번 등장하면서 강력하게 가문을 단절시키고 그들을 멸족시키겠다라고 말하는 이유는요, 굉장히 중요한 강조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2중 3중으로 피를 먹지 말라, 12절에서도 피를 먹지 말라, 또 14절에서도 피를 먹지 말라, 피와 생명이 일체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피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뱀파이어가 되는 것일까요? 드라큘라가 되는 것이겠습니까? 피를 먹지 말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금지하신 이유는 11절에 우리가 읽어본 것처럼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가 죄를 속한다. 육체의 생명은 피다라는 표현을 쓰고 이 표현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요, 살아있는 존재의 생명은 곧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피를 먹지 말라고 말하는 그 이유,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고기를 먹도록 하셨지만 피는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비록 사람이 자기 생명을 위해서 고기를 먹지만 이 생명을 내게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이 주인이란 사실을 피를 먹지 않음으로 신앙 고백하는 최소한의 행위가 바로 피에 대한 태도다라고 말할 수 있죠.
짐승을 도살할 때 한갓 미물의 생명이지만 하나님 앞에 도살함으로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사형을 집행하라는 하는 집행관이라 할지라도요, 사형을 본인이 집행할 수 있지만 사람을 살리고 죽일 권한이 본인에게는 없습니다. 집행은 할 수 있지만 판결에 따라서 일정에 맞추어 정한 장소에서 집행을 하는 것이 바로 집행관인 것처럼 우리는 짐승을 잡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 하에서 먹고 마시고 짐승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짐승의 피도 이렇게 소중히 여기시는데 사람의 피는 오죽하겠습니까? 짐승의 피도 이렇게 아끼라고 하시는데 사람의 생명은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권 문제가 큰 화두로 등장하고 정치적인 사회적인 어떤 인권의 문제를 이슈로 삼지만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회가 던져주는 인권의 문제를 넘어서야 됩니다. 소위 천부인권이라는 사상을 주장하는 세상 그리고 정치, 법적인 시스템 위에 세상 법은요, 이 사람의 인권을 그냥 법적으로 보장하는 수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라고 하는 전 존재를 두고 생명의 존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게 아니고 또 어떤 인권 단체가 보장하는 것이 아니고 남성, 여성, 짐승의 어떤 권익을 보호하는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인간이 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법을 만든 사람이 신이 되고요. 사회단체가 신이 되어서 인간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사람과 생명의 모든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짐승의 고기를 먹을 때 그 고기 안에 들어있는 피와 함께 먹지 않으므로 사람은 생명을 존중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피를 먹는 것은 자신의 생명 연장을 위해서 다른 생명을 멸시하는 행동이 되는 것이죠. 전쟁도 마찬가지고 타인에게 상해를 끼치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짐승을 대할 때나 생명체를 대할 때 큰 개념으로 생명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죽이거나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기 우리가 피가 생명이라고 해서 이걸 오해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피를 먹고, 아주 고대 사회예요. 사람이 죽을 병이 걸리면 손가락에 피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 아이에게 떨어뜨리고 하지 않았습니까? 피에 대한 어떤 경외심 같은 것들이 있어서 피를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있지만 피 자체가 생명일 수는 없습니다. 피는 도구이죠. 속죄하는 도구이고 또 생명이라고 하는 상징이고 피를 절대화시키거나 신비한 능력의 실체로 여겨서도 안 되지만 이 짐승 도살과 피를 먹지 않는 것은 상징적으로 우상숭배와 육체의 정욕 그리고 생명의 존엄에 대한 이 당시에 파괴된 인류의 문화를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로 만들어 두신 인권과 관련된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피를 아예 안 먹는 건 아닙니다. 뭐 소피국도 선지국도 먹고 또 순대에도 피가 좀씩 섞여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날도 우리가 짐승을 반드시 교회에 와서만 잡아먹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짐승을 먹고 소피국도 먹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는요, 우리의 먹거리가 정욕을 위해서 쓰여지지 않도록, 잔인한 식생활이 되지 않도록 생명을 존중하고 환경을 사랑하고 검소한 식생활이 되도록 애를 써야 되는 이 말씀이 바로 본문에 깔려있는 핵심 메시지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면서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타인의 생명을 취하는 방식의 도살이 일어나지 않도록, 국가가 자신의 권익을 위해서 다른 나라의 생명을 해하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우리 한 주간 동안 내가 먹는 것에 있어서 조금 덜 먹고, 소위 말해서 살 만큼만 먹고, 그리고 남을 살려주기 위해서 먹는 식생활이 필요합니다. 제단 앞에서 짐승을 잡으면요, 그날 다 나눠 먹어야 돼요. 내가 배불리 먹고 나면 나눠 먹어야 됩니다. 저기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보니까 사자가 양을 잡아먹지 않는 모습을 봤어요. 왜 안 잡아먹냐 했더니 이미 배가 부른 거예요. 배부른 사자는 사냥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저장하고 축적하는 매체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우리가 배가 불러도 내일 먹을 것, 또 그저 모레 먹을 것을 계속 비축해 두는 것이죠. 통장에 비축해 두고 주식에 비축해 두고, 이 비축해 둠으로 타인의 먹거리에 위협을 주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으려면 제단 앞에서 먹고 그리고 나누어서 먹고 함께 먹는, 이게 살림살이입니다. 살게 하는 것이 살림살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내들이 살림살이 한다, 살림 산다라는 말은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남편을 살리고 가족을 살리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살림살이로 먹거리를 이웃과 나눠 먹는 것, 이것이 중요한 지점이다 여겨집니다. 한 주 동안 죽여서 살려고 하지 말고요. 내가 죽어서 남을 살리려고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삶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짐승 하나를 잡아먹는 것도 자신을 위해서 잡아먹지 말도록, 이웃과 함께 잡아먹도록, 먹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늘 생각하는 삶을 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식사할 때 이 한 그릇 못 먹는 사람 생각하시고 오늘 뭐 먹을까 이리저리 궁리하면서 멀리 가는 거 이거 좀 생각해 보고요. 우리 장로님께서 생전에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 중에 참 마음에 많이 와닿는 것은 항상 가까이서 드셨고 또 있는 대로 드셨고요. 뭘 먹으려고 멀리 가서 시간을 1시간, 2시간 허비하는 것을 아주 불편하게 생각하셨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점심 드시고 저녁 드시고 하루 세 끼 드실 때요. 못 먹는 사람 생각하는 것, 생명을 생각하는 것, 환경을 생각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살림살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지만 먹다 보니 선을 넘어서 정욕을 위해서 먹게 되고 먹은 것을 소화시키려고 또 운동하게 되고 우리가 삶을 넘어서 탐욕의 지경에 먹거리가 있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나 또 지구 반대편에 먹지 못하여 주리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니 나의 식사가 제단 앞에서의 화목제물인지 또 돌이켜보게 됩니다. 한 끼 한 끼 밥 먹을 때마다 화목제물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제물이 되게 하시고 이웃과 나누어 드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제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무더위를 지내며 다소 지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을 먹고 새 힘 얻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우리의 식생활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생명의 주권자가 되신 하나님, 이 땅의 전쟁을 멀리하고 타인의 피를 흘리는 일을 멀리하며 평화와 사랑을 추구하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